박지현, 브랜드 파워, 순위 7위로 높은 성적, 박지현의 구체적인 세부 업적은 무엇인가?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12월 20일 스타서베이가 주관한 브랜드 파워 순위 조사 결과 박지현이 7위로 단연 돋보였습니다. 투표는 13일부터 20일 오후 2시까지 진행되었으며 팬 커뮤니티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스타서베이 정보에 따르면 박지현은 총 3,148만 1,100표 중 230만 8,660표를 얻었다. 이는 전체 득표수의 7.3%를 차지했다는 의미로 팬 커뮤니티 내에서 그의 영향력과 브랜드 파워를 입증하는 상당한 수치이다. 이번 순위는 아티스트들이 연예계에서 자신의 파워와 영향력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로 특히 한 해 동안 아티스트의 업적과 기여도를 자주 평가하는 연말에는 더욱 그러하다. 박지현은 결과 발표 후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팬 여러분의 큰 응원을 받게 돼 너무 감사하고 기쁘다. 모든 사람. 이번 성공으로 박지현은 팬덤 내에서의 매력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이와 함께 이는 이 젊은 아티스트의 음악 경력 발전과 발전을 위한 중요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이번 투표는 아티스트와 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남긴 것으로 알려졌다. 7위 박지현은 자신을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속에 12월을 숭고하고 특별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다. 치열한 연예계 경쟁 속에서도 박지현은 음악뿐 아니라 도전적인 연예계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지키며 강력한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올해 브랜드 파워 순위 조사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의미 있는 여정으로 박지현이 팬들과 업계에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입증했다.